가보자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지령 승부수 6해커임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수배면 숫자 1이라고 치세요. 나 의사감. 오케이. 백호이사입니다. 6 봤나요? 오호. 어쩜, 그냥 바로 위치 찍혀내네요. 풍수지리로 찍혀낸 거예요. 뻔하잖아. 네, 네, 7 갑니다. 7, 2, 3 그냥 끝낸 거 아님? 아, 7, 3 노마비? 아, 내가 눈이 침침해서. 7, 3 노마비면, 일단 찍노까지 역거래합니다. 티어 언급 좀 하지마라, 이야. 역겨워요. 이님, 그래서 7픽 3티어 경찰이니까 보라고? 구라 보는 거임? 그러면 4 가든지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알겠어. 일단 위에 좀 더 보고. 4 간다. 4 갈게. 이거? 갑자기 2? 2 가주면 땡큐지.
2 가주면 기획시읒. 2 가면 thank you. 아니, 누구 갈 거임? 표가 내면 뒤진다.
하, 그냥 쏴버리고 싶어.
일단 4, 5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이 차총 빠그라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일단 모르겠다. 나한테 협박 왔네? 왜 나한테 협이 오냐? Nice nice nice. 나 협옴. 팔토 박아. 나 협았어. 7억 팔고. 뭐야?
이런 벌레 같은 놈들이.
정치 있어? 정치 있나 보네. 정치 킬.
이런 걸로 내 계획을 멈출 순 없어.
정치 건달판인데? 정치 건달판인데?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1이 건달인데. 8 정치고 8이 7 가면 돼. 7 가면 이기. 8이 5 가면 미친거. 5맙 7 보조임.
응, 7 보조야. 5 수배임. 5가 센스로 잘 빠짐. 5가 7 수배 봐서 5가 특으로 빠진 거임. 5 에미 넣어라. 이건 미친 거지. 5가 센스로 빠진 거임. 5 센스라고 8 쏘면 이김. 5 MB 넣자. 5가 하드캐리라고 5가 수배 7 봐서 5가 경갈랬는데 7 과자 봐서 5가 특으로 빠진 거임. Nice nice nice. OP 잘했다. OP 잘했다. OP 잘했어. OP 잘한 거임. 5 센스풀. Good job. 질막.